최근 인기 가수 진해성이 케이비에스의 오락 프로그램 개는 훌륭하다에 게스트 출연한다는 놀라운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이 예기치 않은 소식은 진해성이 상당한 휴식기 후 텔레비전 엔터테인먼트 세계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진해성의 공식 시월 일정에 따르면 그의 출연이 시월 삼십일 월요일로 확정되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다시 작은 화면에 돌아오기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쇼 출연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개는 훌륭하다는 사람들과 애완동물이 행복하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탐색함으로써 성숙한 애완동물 문화를 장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쇼는 책임감 있는 애완동물 소유와 애완동물과 그들의 소유자들 사이의 건강한 관계를 촉진하는 노력을 받들어주는 것으로 칭찬받았습니다. 강아지를 소유한 진해성은 유명 인사로서의 게스트뿐만 아니라 애완동물 애호가로서 쇼에 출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출연은 쇼의 메시지에 개인적인 감성을 더할 것으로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랜 휴식 후 엔터테인먼트 쇼에 출연하는 진해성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사랑받는 인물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애완동물 소유자로서의 그의 개인적인 경험들이 쇼에 독특한 시각을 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는 훌륭하다는 시월 삼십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첫째, 진해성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며 그의 출연이 개는 훌륭하다의 시청률에 상당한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카리스마 있는 성격과 매력은 항상 시청자들에게 인기가 있었으며 그의 참여가 쇼의 인기를 높일 것이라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둘째, 진해성은 알려진 바와 같이 동물 애호가입니다. 그는 과거 여러 인터뷰에서 동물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으며 실제로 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쇼 출연은 시청자들에게 애완동물과 적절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참여가 더 많은 사람들이 애완동물을 입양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베푸는 것을 고려하게 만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셋째, 진해성은 다재다능한 예술가입니다. 그는 가수로서의 경력 외에도 배우와 엔터테이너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그의 출연은 개는 훌륭하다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며 시청자들에게 기쁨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